일본에 다닐 때거든요. 그때 일본에 다닐 때 그 사업이 터지기 시작했다. 터지기 시작, 아파트 한 방에 사고 하우스 내가 억대 이상 주가 뛰어갖고 짓고 막 그렇게 할 때라. 그 돈이 한 뭉태기를 한 뭉에서 이렇게 들어오고 들어오고 이러니까. 그래갖고 그때 이제 헌금을 그렇게 했다고. 헌금을 이렇게 하고 이렇게 했다고. 근데 그렇게 해도 그때는 내가 내는 이 헌금이 내가 많다고 생각을 해본 적이 없어. 했어. 근데 나중에 이제 내가 우리 새순교회 있다가 우리가 한길교회라 옮겼거든. 그때 전체 옮겨갖고 그 교회 이제 짓고 교회 팔고 뭐 이런 과정에서. 그래갖고 이제 그 한길교회 와서 있으면서 있다가 다시 이제 돌아갈 때 내가 돌아갔다가 다시 한길교회로 왔다고. 한길교회 개척하는 바람에. 그때는 한길교회 아니고 새순교회였거든. 남고에 있어도 새순교회였다고. 그런데 이제 다시 김인태 장로가 개척을 한다 그런 바람에 내가 거기서 이제 이렇게 완 거야, 그래. 새순교회 거의 한 10년 가까이 있었어.
그 세상에 그래가 이리 돌아왔네.
예, 그래서 이제 완 거예요. 왔는데, 그래서 이제 그때 한길교회에 이제 있을 때, 그 저 회계했던 집사가 그때 무슨 일이 있어가 와서, 그래서 식당에서, 학교 그 식당에서 같이 밥을 먹으면서 이야기를 하더라고. 아, 내가 하는 말, 집사님, 이제 뭐 여기도 됐으니까 빨리 돌아오소 이러더라고. 새순교회로 빨리 돌아오소 이러는 거야. 그래, 내가. 그러면서 하는 말이, 그 집사님이 우리 새순교회에서 헌금을 최고 많이 했습니다 이러더라고. 근데 놀래보다고 그때. 그 왜 헌금을 최고 많이 했나 내 생각 보니까 그 이후에 곰곰이 생각을 해봤다고. 그때 당시에 사실 공장에 월급쟁이 월급 몇 푼 됩니까 그거. 몇 푼 안 되거든. 사업하는 사람들은 뭉태기 돈이 들어오기도 하고 이렇게 하지만 몇 푼 안 되거든. 그래서 돌아서 가만 아, 그래. 어떤 방법을 하든지 내 기도를 헌금 내고 헌금 함 들고 가면서 기도했는데 그 기도를 야, 그래 이루어주구나. 근데 그거를 그 집사님이 내한테 이야기 안 했으면은 나는 많이 했는지 작게 했는지 모르지. 모르지. 아니, 내가 그거 묻지도 않았는데 자기가 내 와서 그래 밥 먹으면서 이야기를 하니까 그때 내가 놀란 거야.